다미네 집에서 이윤길. 풍어의 깃발 토닥이고 있는 마파람은요, 어복호 서둘러 무트로 돌아가게 하고요. 방파제 밖 어슬렁거리는 참복어 집어등, 출렁이는 저녁 노을로 빨갛게 물드는데요. 번쩍이는 등대불, 눈시린 괭이 갈매기는요, 낮게 깃을 치며 포구 안에서 울고 있네요. 나에게도 등대불 같은 시절이 있었지요. 붉은 점 바다뱀을 문신한 애인도 있었고요. 수평선 파도를 옮겨다 놓은 식탁 앞에서 윤슬 먹은 백고동 숯불에 가득 올려놓으면 그녀의 마음은 물결무늬처럼 흔들렸네요. 길 잃은 보헤미안처럼 외국 항구 떠돌다 주문진 닿기까지 많은 시간이 흘러갔지요. 한 잔의 술잔에 추억 같은 소주가 채워지고 취할 거리마다 가로등에 불이 밝아오면요, 물량장 너머 밀려오는 푸른 파도 소리와 수산시장 좌판에 어머니 눈물 닮은 알정구, 지금은 투명한, 그러나 암전의 시간이네요.